열무 하다가 보면 좀 풋내가 날 때가 있죠.
열무김치를 담아놨는데 빨리 쉬어요. 열무김치는 잘 절여졌는데 물김치는 잘못 절여졌어요 하는 분들이 계셔.
물김치 물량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알죠? 살이 뜹니다. 풀국 만들어 놓은 거, 홍고추 갈아 놓은 겁니다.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열무하고 얼가리 가지고 열무 얼가리 물김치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한여름이 되기 전에 시원하게 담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무인데요. 열무는 억센 것도 있고 부드러운 것이 있어요. 잘못 사시면 억센 거 사시거든요. 이렇게 만져보시고 똑 만져 쏙 들어가면 부드러운 거예요. 여기가 반질반질하고 희끗희끗하면 억센 겁니다. 그거는 담아놓으면 맛이 없어요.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배추는 이건 단배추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열무하고 단배추하고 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얼갈이로 담으셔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단배추하고 얼갈이도 섞고 열무, 저는 두 단씩입니다. 열무 두 단, 얼갈이 배추 두 단 같이 한번 담아 볼게요. 자, 먼저 열무 따듬는 방법입니다. 자, 열무는 이렇게 뿌리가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어요. 칼을 가지고 끝만 살짝 따듬겠습니다. 이렇게 따듬어서 하시면 돼요. 따듬어서 가는 것은 그냥 끊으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절반 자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끝은 이건 버리셔야 됩니다. 이 끝은 버리시고 나머지만 준비하겠습니다. 굵은 거는 4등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칼로 끊으셔도 되고 손으로 끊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 끝은 이것은 버리세요. 자, 이거는 단배추입니다. 이 단배추는 묶은 배추라는 뜻이에요. 묶은 배추는 이렇게 끝을 이렇게 자르세요. 여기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이게 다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단배추 쓰거든요. 이걸 해가지고 그냥 자르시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 끝잎만 살짝 쓰지 마세요. 이것은 버립니다. 이렇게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단배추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단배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쓰셔도 됩니다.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이만큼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봅니다. 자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3등분 하셔도 되고 4등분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게 좀 많아요 이러면 뜯으시면 돼요. 얼갈이는 이 끝잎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갈이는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그대로 쓰시는데 손으로 똑똑 하시고 요 끝에 거는 쓰지 마세요. 요거는 버리시면 됩니다. 얼갈이 쓰실 때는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끊어서 요거는 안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씻어 보겠습니다. 열무하고 얼갈이는 살살 이렇게 씻어 주세요. 한 두세 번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이렇게 두세 번 씻을 거예요. 너무 여러 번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살살 옛날 어른들 말씀대로 하면은 아기 궁둥이 만지듯이 하시랍니다. 이렇게 해서 두세 번 씻겠습니다. 열무와 얼갈이 다 씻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소금을 절일 건데요. 여러분들 열무 하다가 보면 좀 풋내가 날 때가 있죠. 절이는 방법이 잘못돼서 그럽니다. 지금부터 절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열무김치를 담아놨는데 빨리 쉬어요 하는 분도 있어요. 그것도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열무김치와 열무 물김치 담을 때 똑같이 절였는데 열무김치는 잘 절여졌는데 물김치는 잘못 절여졌어요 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 세 가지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릴게요. 첫째, 풋내가 나는 것은 여기다 소금을 얹혀서 그렇습니다. 열무는 물김치를 담던 일반 김치를 담던 소금을 얹히고 절이시면 안 됩니다. 소금물을 풀어서 절이셔야 됩니다. 소금물을 풀어서 절이셔야 풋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소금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열무 2단과 얼갈이 2단입니다. 여기에 물 6리터를 잡아뒀어요. 물 6리터에 소금을 3컵을 넣을 거예요. 2리터 물량에 소금 1컵을 풀으시면 됩니다. 자, 6리터니까 소금 3컵을 넣을 겁니다. 자, 천일염입니다. 3컵 넣겠습니다. 물은 조금 넉넉하게 풀어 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6리터입니다. 네, 물을 조금 낙낙하게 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을 다 녹여 주십시오. 녹인 소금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한 절반 넣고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부어주시고 1시간 정도 있다가 뒤져볼 거예요.
이렇게 열무에다가 소금물을 풀어야지 소금을 바로 부으시면 풋내가 납니다. 그럼 그대로 두시고 1시간 있다가 뒤져볼 겁니다. 자, 절여지는 동안 들어가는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김치 국물에 들어가는 부재료입니다. 저는 과일로 가지고 단맛을 내겠습니다. 배 2개, 사과 하나 하고요. 시원한 맛을 내는 무 500g짜리 하나입니다. 요거 갈아 보겠습니다. 먼저 다듬을게요. 물김치에 들어가는 거는 배 껍질을 사용하면 좀 색깔이 탁해집니다. 그래서 좀 깎으시는 게 좋아요. 속만 끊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껍질은 깎으시는 게 국물이 껍질이 있으면은 탁해지더라고요. 배하고 무를 믹스에 갈지 않고 강판에 갈을 거예요. 강판에 갈아야 시원하더라고요. 다듬어 보겠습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배하고 똑같이 하는데 사과도 껍질을 깎아주세요. 사과를 먼저 갈겠습니다. 사과로 단맛을 내고 배로 시원한 맛을 낼 거예요. 사과를 한 개만 넣는데 사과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국물이 또 탁해집니다. 단맛은 조금 있다가 매실액을 좀 더 넣어서 첨부를 할 겁니다. 이거 믹서에 갈면 시원한 맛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저는 강판에 이렇게 갑니다. 배도 사과하고 같이 갈아줍니다. 섞어도 괜찮습니다. 무도 500g 갈아주겠습니다. 같이 갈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도 갈아주세요. 밀가루 풀어 쓸 건데요. 물 전체 1.5리터 정도 쓸 겁니다. 700ml에 밀가루 한 컵 정도를 넣으면 돼요. 조금 더 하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700ml 물을 하나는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풀고요. 하나는 냄비에다 물을 얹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700ml 물은 냄비에 먼저 끓이고 700ml에다가 밀가루 두 컵을 풀을 겁니다. 밀가루 두 컵입니다. 이거를 풀고 냄비에는 700ml 물이 끓고 있습니다. 찬물에 밀가루 두 컵, 1.5리터 정도 쓸 겁니다. 밀가루 두 컵 풀겠습니다. 700ml의 물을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 끓는 물에다가 이 밀가루 푸른 거를 바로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오랜 시간 풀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손쉽게 됩니다. 물이 모자라면 조금 더 넣으세요. 물은 충분히 풀으셔도 됩니다.
가장자리가 지금 뽀글뽀글 끓고 있어요. 그러면 불을 낮춰주세요. 낮춰서 뜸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밀가루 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풀 물의 양은 그렇게 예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김치이기 때문에 1리터에 한 컵을 풀어서 쑤셔도 됩니다. 쑤어가지고 밀가루 풀 양은 조절을 하십시오. 맑아지면은 다 쑤어진 거예요. 열무김치를 하면 빨리 쉬어요 하는 것에 대한 대답을 드린다 그랬어요. 여름에는 찹쌀풀을 쑤시면 안 됩니다. 찹쌀풀을 사용해서 쑤시면 쉽게 쉬게 됩니다. 빨리 익어요. 그래서 밀가루 풀이나 보리쌀, 밥을 갈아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끓었습니다. 이거를 식혀서 걸릴 겁니다. 충분히 식히셔야지 쉬지 않습니다. 충분히 식혀주세요. 밀가루 풀에 들어있는 맛을 보충하기 위해서 감자를 저는 한 개를 갈아서 풀을 쓸 거예요. 지난번에 강판에 갈아서 풀을 썼거든요. 오늘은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감자 한 개입니다. 감자를 좀 잘게 썰어서 감자를 삶을 거예요. 삶아서 갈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방법도 하실 수 있어요. 갈아서 쑤셔도 되는데 이렇게 삶아서 하셔도 됩니다. 감자를 삶을 건데요. 물 700ml를 넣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다시마를 넣어놨어요. 제가 조금 전에 다시마를 넣어놨습니다. 이 다시마를 같이 삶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푹 삶아주세요. 자, 감자가 다 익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어그러질 정도로 푹 물러야 됩니다. 쑥 해서 이렇게 물러줘야 돼요. 푹 익힌 다음에 다시마는 건져내시고 이거를 갈을 겁니다. 그냥 갈으셔도 되고 눌리셔도 됩니다. 이걸 끄고 누르는 감자 틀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믹스에 갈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감자를 충분히 여겨 주세요. 1시간 정도 절여졌습니다. 위아래를 뒤집어 줄게요. 아우, 잘 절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절여져야 돼요. 조금 전에 일반 김치와 물김치를 담았을 때 펄펄 살아납니다. 다시 되살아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일반 열무김치 담는 것은 살짝만 절여줘도 담을 때 잘 되거든요. 근데 물김치는 폭 절여져야 됩니다. 이것을 덜 절여지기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물김치용 열무는 푹 절여져야 됩니다. 열무가 다 절여졌어요. 물김치 물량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이 물을 6리터를 넣은 상태입니다. 지금 어떠신가요? 제 생각에는 물량이 조금 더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물을 6리터 넣은 상태에서 김치를 다 담았다고 생각하시면 물량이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물김치의 물량을 조금 더 잡을 겁니다. 이게 6리터인데 8리터까지 잡아볼 생각이에요. 8리터의 김치를 담을 겁니다. 그래서 밀가루 풀 쓸 때 1.5리터가 들어갔고 감자 삶을 때도 한 500ml 다 삶고 난 다음에 500ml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2리터를 사용했습니다. 6리터의 물을 더 잡을 겁니다. 6리터 물을 조금 전에 사과하고 배를 갈아 놨었지요. 그 물 가지고 물을 잡아 보겠습니다. 물을 잡는 방법입니다. 여기 조금 전에 배하고 무, 사과 갈아 놓은 거예요. 저는 망에 넣지 않고 이렇게 체에 넣을 겁니다. 체에 넣고 걸르면 좀 쉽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탁탁탁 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좀 쉽게 되거든요. 좀 큰 체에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치시면 샤주머니 하는 것보다 쉬워요. 샤주머니 하면 공기가 들어가서 울룩울룩해지면서 잘 안 빠져나와요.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배하고 사과물이 아깝잖아요 하시겠죠? 자, 조금 전에 6리터 물을 잡는다 그랬어요. 꼭 짜시고, 자, 여기다가 사과를 다시 넣고 2리터 물을 넣을 겁니다. 이렇게 넣어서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물을 빼겠습니다. 이렇게. 양이 많아서 큰 채반으로 옮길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망사에 넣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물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아직 2리터만 사용했기 때문에 2리터 더 넣을게요. 이번에는 그냥 부어가면서 해볼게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쉽게 물을 내리시면 좋겠어요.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에 과일에 들어있는 맛은 다 빠져서 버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꾹꾹 짜서 이렇게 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6리터 물 중에 4리터의 물을 넣고 물을 뽑았어요. 과일즙에 물을 뺐습니다. 일단 4리터 물을 만들었습니다. 풀 조금 전에 쑤어놨었죠. 요거를 그냥 쓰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풀을 다 쓰셔도 되고 적당히 쓰셔도 됩니다. 저는 감자 풀을 썼기 때문에 조금 남길게요. 여기다가 아직 4리터만 만들었죠. 6리터 중에 2리터가 남았어요. 이거를 물을 살살 부어가면서 내릴 겁니다. 그냥 쓰면 이게 잘 풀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어주세요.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2리터 물 중에 1리터만 먼저 내렸어요. 밀가루 부순 거 1리터 정도 이렇게 내렸습니다. 여기다가 조금 전에 감자 해놓은 거 넣을게요. 이것도 잘 익었으면 이렇게 하면 다 어겨집니다. 어겨서 이렇게 물 넣을게요. 그래서 2리터 물 중에 1리터는 밀가루 풀 쓰는데 내렸고요. 감자 1리터 물을 맞아 넣어서 감자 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8리터 물량을 만들었습니다. 사과 배즙 4리터 만들어 놨습니다. 사과 배즙 4리터, 풀 쓸 때 2리터, 내릴 때 2리터, 총 4리터, 과일즙과 8리터 용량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물김치에 들어가는 부재료입니다. 홍고추 10개에서 기호에 따라서 한 15개까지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청양고추 7개입니다. 저는 홍고추청을 담아 놨었는데요. 물김치 담으실 때는 이렇게 그냥 붉은 홍고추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홍고추청에 들어있는 그 단맛이 찐득찐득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홍고추 썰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갈을 거거든요. 너무 크지 않게 적당한 크기로 해서 갈을 겁니다. 이렇게 홍고추 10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는 물김치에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좀 시원한 맛도 있고 깔끔한 맛이 있어요. 기호에 따라 적게 넣으실 분은 좀 적게 넣으셔도 됩니다. 너무 굵지 않게 썰어주세요. 매운 게 싫으신 분은 그냥 일반 청고추를 쓰시면 됩니다. 고추를 썰으실 때 고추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홍고추 다질 겁니다. 그냥 갈을 수 없으니까 조금 전에 과일물 내린 걸로 이용할 거예요. 물을 좀 넣어 주겠습니다. 저는 그냥 믹스 기능 하지 않고 조금 불긋불긋한 게 있는 게 좋아서 여기 보면은 다지기 기능이 있죠. 순간 기능, 요걸로 카트카트 몇 번 할 겁니다. 한 7번 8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벌고족족하게 좀 남아 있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믹스를 완전히 갈으실 분은 갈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자, 당근 150g 정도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납작썰기 할 거예요. 얇게 썰어서 채 썰지 마시고 이렇게 너무 채 썰어서 들어가면 둥둥 떠다녀서 별로입니다. 이렇게 썰어서 할 거예요.
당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먹을 때 좀 번거로우니까 너무 많이 넣지는 마세요. 150g 정도 넣었습니다. 다 잘 절여졌는데요. 저는 이거 씻을 때 물을 따라내고 씻지 않고요. 여기서 물을 조금만 더 첨가해서 그냥 씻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깔끔하게 씻어지고요. 완전하게 간이 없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첨가할 거예요. 첨가해서 여기서 그냥 씻겠습니다. 처음은 이렇게 해서 씻어주세요. 살살 씻겠습니다. 자, 두 번째 씻으실 때는 미리 물을 받아두고 열무를 넣으셔야 됩니다. 열무가 너무 물에 오래 담가 있으면 다시 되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한 번만 가볍게 씻어주세요. 빨리 건지셔야 됩니다. 자, 물 빠지는 동안 양념장 했는 거 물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 씻어서 건져 두었습니다. 이것을 물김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을 통에 그냥 넣어주세요. 조금 전에 만들어 둔 과일즙입니다. 여기에다가 소금을 넣을 거예요. 4큰술 가득히 했습니다. 한 100g 정도 됩니다. 요거 미리 녹일게요. 이렇게 녹여서 간을 보겠습니다. 4큰술 정도 먼저 하시고 나중에 조금 싱겁다 하시면 간을 좀 더 하셔도 돼요. 너무 짜게 하시면 시원한 맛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과일즙 내린 거 김치에 붓겠습니다. 과일즙 살이 뜹니다. 풀국 만들어 놓은 거 밀가루 풀과 감자풀입니다. 그리고 과일즙 넣어서 홍고추 갈아 놓은 겁니다. 여기에 당근 썰은 거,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그리고 여기에 생강 간 거 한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사찰김치는 젓갈을 넣지 않아요. 그래서 약초간장입니다. 저는 일반 집간장 하시면 됩니다. 50ml 넣겠습니다. 여기에 매실 700ml 넣겠습니다. 여름 물김치에 꼭 넣어야 되는데요. 만일에 소주를 넣으시면 매실액과 동량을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담금주를 넣습니다. 그래서 350ml 넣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담으시고 열무김치는 하루 정도 익혔다가 익은 다음에 냉장고 넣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익는 과정에서 풋내가 날 수 있습니다. 미나리를 넣으실 경우에는 드시기 전에 미나리를 하루 이틀 전에 넣으셨다가 드시면 좋습니다. 미나리를 넣으시면 좀 이렇게 물러지면서 맛이 안 좋게 돼요. 미나리는 드시기 하루 이틀 전에 조금 덜어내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열무 물김치 뜨거운 여름이 되기 전에 담으셔서 시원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열무김치 맛있게 담아 드시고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